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여러분들 박수무당 최기택입니다. 자, 2025년도 8월달입니다. 여러분들 8월달, 어우, 너무 빨리 지나가죠. 돼지띠 운세 여러분들 드디어 8월달 돼지띠입니다. 여러분들 31살 을해생 있고요. 43살의 계해생, 55살의 신해생, 67의 기해생, 79살의 정해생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무사무탈 돌아가리라 생각을 하는데 31살 을해생 되시는 분들, 어우, 막 소름 끼쳐. 이게 내가 방송을 하지만은 여러분들 있잖아요. 내가 막 소름이 끼치고 이 31살들 얘기하니까 내가 막 소름 끼치고 막 등골이 오삭오삭하고 막 이래요. 지금 뭔지 모르게 구설 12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돈도 돈이지만은 일단은 구설 12가 앞장을 쓰고 뭔지 모르게 관재 소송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죽어나가는 망제도 있고, 내가 방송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은 어찌 됐건 간에 지금 이렇게 31살 을해생을 본다라고 하니까 사업도 괜찮고 직장도 괜찮고 매매운도 있긴 있어요. 근데 사고수가 자꾸만 땡겨. 지금 뭔지 모르게 사고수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12송사도 사고수고요. 관재 구설도 사고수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안 좋은 것도 사고수거든요. 돼지분들 특히 31살 우리 을해생 나는 돼지분들 8월달에 물놀이 조심하시고 산이나 강가, 차 사고, 물놀이 사고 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적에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조금 자제를 하셔라. 금전 운기 다 좋다니까요. 근데 그게 안 좋아 보인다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 그런 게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상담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43살 계해생이에요. 이분들 금전적으로 나쁘지가 않았어요. 7월달에. 8월달에도 여러분들 여과 없이 이어집니다. 아마 내가 봤을 때 9월달까지 좋을 것 같은데 9월달은 아직 안 뽑아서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뽑는다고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 한 3박 4일씩 합니다. 여러분들. 괜히 내 입에서 이런 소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금전적으로도 8월달에는 뭔지 모르게 운기가 돌아간다. 금전의 운기도 너무너무 좋다. 조상의 은덕을 받아라. 신의 은덕을 받아라. 그래야지만이 조상의 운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분들은 내가 봤을 적에 7월 7석을 잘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직장에서는 뭔지 모르게 12수 관재수가 있고요. 내가 뭔지 모르게 승진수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12수 관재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43살 계해생이에요. 여러분들. 자, 인생의 전환점인 게 40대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나쁘지가 않아요. 큰 투자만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 나쁘지가 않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금지라고 합니다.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라. 할머니가 그러다가 큰 코 다치고 망신 나갈 일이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무리한 투자는 저는 반대입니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매매운기 들어갑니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43살 계해생. 이사도 매매고요. 네, 월세 빼야 되고 전세 빼야 되고 자가 팔아야 되고 이것도 다 매매입니다. 매매 운기는 8월 달부터 돌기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8월 달에 여러분들 좀 좋은 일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애정의 운기는 떨어지고요. 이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해생 나시는 분들. 55살 신해생이에요. 이분들 어찌됐건 간에 금전적으로 힘들지는 않아요. 힘든 분도 물론 있겠죠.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8월 달에 금전에 옮겨 돌아간다고 합니다. 8월 달에는 금전에 옮겨 돌아가서 뭔지 모르게 여러분들이 조금 숨통이 좀 확 트이는, 하지만 관재구설 시비 수도 있고요. 이분들 55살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막 짜증이 나, 막 다니기 싫고, 응? 막 옮기고 싶고, 막 나는 가만히 건드리고, 응? 내가 이 나이 먹어서 저런 욕을 얻어먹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사업적인 면모는 괜찮아요. 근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관재구설 시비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게 있다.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신 인간구설이라고 하죠. 인간구설 때문에 힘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사업이 어렵고 뭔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주변에서 뭔가 귀인이 들어옵니다. 주변을 잘 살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변을 잘 살피지를 않으면은 그 귀인을 때를 놓칩니다. 8월 달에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9월 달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매운기 떨어져요. 좋은 말 못할 것 같아요. 매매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상담하셔야 됩니다. 뭐가 동토가 났다든지 터에서 뭐가 난동을 부려서 이걸 팔아야 되는데 안 나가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67세 기해생이에요. 이분들 아무리 칠성주 칠성주라고 무당들이 얘기하지만 성주는 여러분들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주 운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다른 선생님들은 7자가 들어오면 다 성주라고 하는데 하나 성주도 있고 일곱 성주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67세라는 기해생 여러분들 어찌 됐거나 7자가 들어왔으니까 럭키 세븐이죠. 8월 달에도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성주운이 이제 발동을 하셨던 분들은 뭐 내 집을 마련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좀 부동산 쪽으로다가 조금 내가 혜택을 볼 수 있고 땅이나 논이나 뭐 이런 것들 딱딱딱 보면은 뭔지 모르게 내가 좀 계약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게 내가 팔아야 될 것도 있고 내가 사야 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매매 온기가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 어찌 됐건 간에 애정은 별로 안 좋아요. 애정은 별로 안 좋습니다. 이별하고 파산하고 여러분들 파혼하고 뭐 이 나이에 파혼은 없겠지만은 어찌됐건 사별하고 자꾸 그런 게 뭐예요. 건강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곱수라고 해서 무조건 건강 안 챙기시면 안 됩니다. 자, 79살이에요. 정해생이에요. 이분들 금전적으로 손해를 많이 봅니다. 8월 달에. 머리 아플 일이 생긴다 그래요. 머리 아프다 그래요 지금. 자식으로 인해서 머리 아프고 금전적으로 해서 머리 아프고 배우자 때문에 머리 아프고 뭔가 내가 매매라고 팔아야 되는데 안 팔려서 머리 아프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인데 뭔가 사업에 금전이 안 돌아가고 뭔지 모르게 힘들어서 힘들어야 되고 건강도 힘들어야 되고 좋은 게 없죠? 79살 정해생 나시는 분들. 하지만 할머니가 비방을 알려드립니다. 자, 집에다가 항아리에다가 여러분 우리 천수 항아리라고 우리는 황해도에서 얘기하는데 집에 항아리 갖다 놓고 거기다 수초를 한번 길러보세요. 8월 달에. 그 수초가 여러분들의 모든 액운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조그만 것도 괜찮아요. 굳이 큰 거 아니어도 괜찮아요. 조그만 요렇게 항아리다가 그냥 마음 신신 안정 찾는다 생각하고 수초를 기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돼지띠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데 79살 우리 정해생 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물과 수초를 가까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8월달 운세 봐드렸는데요. 우리 돼지띠 분들 참 머리 똑똑하고 영리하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단 돼지띠가 고집이 셉니다. 여러분들 고집을 좀 버리고 남의 말을 들으면 어떻다? 좋은 일이 들어오고 행복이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들 용궁도령 최기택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주에 있어요. 자꾸 문자로 물어보시는데 저는 청주에 삽니다. 여러분들. 네. 자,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